귀여워. 미쳤어. 개멋있음 그냥. 보이세요? 너무 멋있잖아요? 이 발판이 분리할 수 있는 건가? 붙어있네. 붙어있는 거라서 뗄 순 없고 이렇게 시계 탑처럼 간지나요. 너무 멋있잖아. 이렇게 돼 있다. 사카모토 팔 권을 다 읽, 읽, 읽어야겠어요 이제. 어. 사카모토 키링 사야겠어요. 메모를 찾아서.
귀여워.
했어요. 지금 안 찍으면 또 온통 한참 미뤄질 것 같아가지고 얼른 마음먹은 김에 찍어봅니다. 주문한 너무 좋았어요, 여러분.
미니 양초 캔들인데 진짜 작고 사천 원밖에 안 해요. 빵도 나쁘지 않고 잘 쓸 것 같아서 샀어요. 마스킹 테이프도 사봤어요. 키스컷이랑 키티 너무 귀엽죠? 그리고 다 보여드리면 이것도 되게 이뻐요. 파란 색깔 청량해 보이고 이거는 standing top loader 두 개 들어있고 어, top loader를 그냥 너무 바인더에만 넣어두고 다니는 것 같아서 이제 전시용으로 살 거 일단 사봤고 이거는 이제 사진 스탠딩, 아크릴 스탠딩 이것도 전시해보려고 샀어요. 캔, 캔들 두 개를 샀고 트롤리에다가 달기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. 한번 이따가 써볼게요. 원터치 수납. 음. 이거는 핀! 마지막 하나 있어서 갖고 왔는데 누이 같은 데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귀여울 것 같아서 샀어요. 색깔도 되게 딱 인기 있는 파스텔 컬러여서 마음에 들어요.
달 조명 다시 여기다 갖고 오고 싶은데 둘 데가 없어가지고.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진짜 잘 샀어요.
이제 나머지 책상 위에 있는 거 치우고 그 다음에 달 조명 연결하고 그러면 정리 완성인데 지금 귀찮아서 쳐다만 보고 있어요. Oh my god. 나름 깔끔하게 깔끔하게 배치한 것 같아요. 나름 만족. 근데 금방 질리겠지만 어쨌든 치우고 오겠습니다.
突然のキスや熱い眼差しで恋のプログラム。